어, 혹시 오늘 새벽 어, 요르단과의 경기 보신 분 계십니까? 아마 웃고 계신 분들은 다 보신 거겠죠. 어, 아마 이 경기를 보신 분들에게 이번 아시안컵의 이 결과는 굉장히 아쉬울 겁니다. 저 역시 굉장히 아쉬웠던 이 결과였기 때문에 마음이 참 안타깝더라고요. 사실 뭐 축구를 좋아하지 않더라도 또 오늘 경기를 보지 않았더라도 이 대한민국의 패배와 또 이 탈락의 소식은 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마음이 아플 거고 굉장히 아쉬운 소식일 것입니다. 이제 저 역시 굉장히 축구를 좋아하고 또 한 명의 이 팬으로서 이번 아시안컵이 이제 이 아시안컵에서 개인적으로 이 대한민국이 전승 우승하는 이 그림을 좀 그려봤어요. 물론 이제 이 그림은요, 굉장히 전략적인 이 분석과 또 이 지금까지의 전적들을 비교하여서 나온 그림이라기보다는요, 그냥 개인적인 사심 백 퍼센트의 이 그림을 좀 그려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제 제 바램과는 다르게 이 전승 우승이라는 제 바램과는 다르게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 조별 예선에서 이 바레인을 이긴 것 제외하고는 굉장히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어려웠어요. 뭐 무승부, 뭐 무승부, 뭐 조 삼 위로 뭐 이렇게 올라가는 일들뿐만 아니라 굉장히 여러 어려움을 겪고 뭐 이렇게 나아갔기 때문에 이번 아시안컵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위기도 굉장히 많았죠. 이 그중 이제 저는 가장 먼저 수면 위로 드러났었던 첫 번째 위기를 한번 이야기하면서 이 설교의 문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아시안컵에서의 이 첫 번째 위기, 이 가장 먼저 수면 위로 드러났던 첫 번째 위기는 이제 바레인전에서 어, 첫 경기였죠. 첫 경기였던 이 바레인전에서 지난 육 년간 이 골문을 지켰던 김승규 선수의 부상이었어요. 이제 김승규 선수의 이탈로 꺼내, 이탈로서 이제 꺼내든 카드가 이제 조현우 선수였습니다. 물론 이제 조현우 선수가 뛰어난 선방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능력으로서는 굉장히 이제 뛰어나다라는 것은 뭐 당연히 뭐 이천십팔 년 그 러시아 월드컵을 통해서 충분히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뭐 의심할 여지가 없죠. 하지만 이 지난 육 년간 이 이순희 골키퍼로 밀려가지고 이 국가대표 경기에 대한 경험이 없다라는 것은 사실 무시할 수 없는 불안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웬걸요, 이번에 이 아시안컵 이 장갑을 끼고 골문을 지키는데 진짜 빛입니다. 빛.
진짜 빛, 이 오죽하면 네티즌들이 뭐 빛현우다, 뭐 신이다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너무 잘하는 겁니다. 너무 잘해서 오히려 이제 언론에서는 이제 조현우 선수가 없었더라면 이제 뭐 오히려 더 크게 졌거나 아니면 뭐 무승부뿐만 아니라 아예 질 수밖에 없는 경기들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이제 언론에서 조현우 선수를 이제 많이 각광시켜 두었습니다. 어, 분명 아시안컵이 시작하기 전에는요, 모든 포커스가 뭐 손흥민 선수, 아니면 뭐 이강인 선수, 아니면 뭐 김민재 선수, 아니면 황희찬 선수 이런 어, 굉장히 또 이 실력적으로 뛰어난 해외 리그, 해외 리그 선수들, 굉장히 이 선수들에게 포커스가 많이 잡혀져 있었는데 경기가 끝나고 보니까 모든 포커스가 결국엔 조현우한테, 조현우 선수로 와 있는 겁니다. 어, 또 벤치에만 앉아있다가 사실 한국에 귀국할 줄 알았는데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오히려 예상치도 못했던 곳에서 반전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 반전은 골키퍼라는 이 포지션은 결국 한 사람만이 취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런 도움 없이 또 빚도 없이 그저 나갔다가 돌아올 줄로만 알았는데 오히려 막상 가보니 너무 큰 도움을 주었고 또 덕분에 굉장히 기뻐할 수 있는 순간들이 이 한 선수로부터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 본문 속에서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오네시모를 통해서 말이죠. 어, 그저 무익에 그칠 줄 알았던, 아니 그의 존재 자체를 사실은 알지 못할 뻔했는데 이, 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존재 자체도 알 수 없을 뻔했던 이 오네시모, 이 오네시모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유익을 끼치는 자로 탈바꿈하게 되는 완전히 반전을 일으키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반전 스토리, 이 반전 스토리 배경이 어딥니까? 바로 로마 감옥입니다. 이 변두리에 있는 감옥도 아니고요. 이 문화의 핵심이었던 이 로마, 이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혀서 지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당, 이 고난도, 이 고문도 상당했을 겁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겪어야 하는 아픔은 굉장히 컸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감옥에 갇혀서, 이런 곳에 갇혀서 반전이 일어난다라면, 과연 반전이 일어난다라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반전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로, 일들이 펼쳐져 가지고 탈옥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신의 잘못이 없음을 이 무죄를 판결을 받고 나올 수 있거나, 아마 그게 지금 이 현실, 이 오네시모가 처한 현실적으로, 현실에서 가장 기대할 수 있는 반전일 겁니다.
그러면 이들이 이제 감옥에 있는 이유가 뭐죠? 이들이 지금 이 감옥에 있는 이유. 먼저 오네시모. 이 오네시모는 왜 도대체 감옥에 있습니까? 정확히 제목이 뭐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제 그가 역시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으로 보아서 결코 작은 범죄는 아니다. 결코 작은 일로 지금 갇혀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굉장히 큰 무언가 범죄를 저지른 것은 사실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이 주인인 빌레몬에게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으로 보아 지금 이 피해는 결국엔 이 오네시모의 죄는 결국엔 이 빌레몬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 왜 감옥에 있습니까? 도대체 어쩌다가 이 사도 바울은요, 오네시모랑 이 감옥 동기가 된 겁니까? 뭐 그의 제목은요, 뭐 다른 게 아닙니다. 뭐 도둑질, 뭐 살인, 폭력, 그게 아니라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유로요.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유로 지금 감옥에 있는 겁니다. 다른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라는 그 사실 하나로 지금 이 로마 감옥에 갇혀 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한쪽은 해를 가했어요. 이 빌레몬에게 상해를 입히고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요. 또 다른 한쪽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진리를 전했어요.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도, 그리고 나서 감옥에 있죠. 그리고 이 두 사유 모두요, 결국엔 로마 감옥에 갇히는 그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둘은, 이 오네시모와 이 사도 바울은 다른 사유로 감옥에 갇혔을 뿐만 아니라 태도 역시 달라요. 이 감옥에서의 태도 역시 다릅니다. 뭐 오네시모의 태도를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이 오네시모는 절망했을 거예요. 본인이 이 주인인 빌레몬의 집으로부터 상해를 입히고 도망쳐 나올 때에는 그만큼 각오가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냥 단순 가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굳은 결심을 하고 나왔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말이 뭡니까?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네시모의 입장에서 굉장히 절망적일 겁니다. 굉장히 낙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감옥에 갇혀있는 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허탈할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다르죠. 사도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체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다시 복음을 들고 일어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같은 감옥이라는 공간에 있는데 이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이곳에 있는 이유가 지금 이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지금 모습으로 이 둘이 한 공간에 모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사도 바울은 왜 오네시모와는 다르게 이런 태도를 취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와는 다르게 절망과 낙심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광스러움에 참여하는 자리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당당한 겁니다. 자신이 믿고 따르는 그 복음에 있어서 너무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떳떳한 거예요. 자신이 전했던 그 복음에는 실수가 없고 거짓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거짓이 없고 실수가 없는 진리임을 그것에 있어서 당당하고 떳떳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처한 환경은 감옥이지만 자신이 전했던 것이 너무 진리라 흔들림이 없는 거죠. 이제 제가 군 생활을 했을 때 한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조교로 군 생활을 하다 보니까 특별히 주말이 없었어요. 뭐 일반 병으로 생활을 하면 주말에 이렇게 좀 쉬고 할 텐데 저희는 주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말이라고 해서 훈련병들이 집에 가지 않아요. 훈련병들이랑 같이 주말에 시간을 보내야만 합니다. 하루는 이제 제 동기가 이제 당직, 그날 하루 종일 이제 근무를 서야 되는 이제 당직 근무를 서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친구를 좀 이렇게 챙겨주고 싶어서 주전부리 몇 개를 쥐어 들고 이제 저희가 조교들이 쉬는 공간이 삼 층에 있었고 저희 훈련병들이 쉬는 공간이 이 층에 있어가지고 삼 층에서 이 층으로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침 또 오침이라고 하거든요. 이 낮잠 시간. 이제 훈련병들이 낮잠을 자고 있다 보니까 엄청 고요한 거예요. 진짜 소음 하나 없이 너무 고요한. 그래서 그 시간에 그냥 저도 빨리 주전부리 하나 전해주고 빨리 올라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쨍그랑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내려오다가 뭐 그냥 막 갔어요. 이제 쨍그랑 소리가 난 대로 갔는데 훈련병 둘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고 있으니까 이제 뭐 어떻게 합니까? 뭐 저희야 뭐 그걸 구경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조교들이 훈련병들이 싸우고 있는데 막 야, 야, 너가 이겨야 된다고, 야 이럴 때 뭐 야 원펀치 뭐 하고 뭐 이렇게 뭐 쓰리강냉이 뭐 이런 걸 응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렸어요. 이제 막 말리고 이제 주변의 훈련병들도 이제 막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막 같이 말리고 막 이렇게 둘을 떼어놨습니다. 마른 하늘에 이제 날벼락이라고 하죠. 저는 이제 제 동기에게 주전부리를 건네주려고 내려왔다가 싸움을 목격해 버렸고, 저는 최초 목격자로 행정반에 들어가서 진술서를 썼습니다. 뭐 이제 훈련병들이랑 같이 굉장히 고요한 적막 속에서 막 진술서를 썼어요. 뭐 근데 뭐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둘이 붙어 있었고 뭐 쓸 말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저도 이제 진술서를 쓰는데 저는 하나도 부끄러운 게 없는 거예요. 분명 이들과 함께 한 공간에서 같은 에이포 용지 한 장 받고 펜 하나 들고 진술서를 쓰고 있는데 저는 부끄러움이 한 점 없었어요. 오히려 저는 당당한 거예요. 왜요? 저는 제 할 일을 한 거거든요. 저는 당연히 해야 하는 일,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을 저는 그냥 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진술서를 쓰면서도 귀찮, 귀찮죠. 이 진술서를 그 주말에 괜히 내려가가지고 그 과자 한 봉지 주겠다고 괜히 내려가가지고 진술서를 쓰고 있는 이 모습이 굉장히 귀찮기는 하지만 사실 떳떳했어요. 사도 바울은 그래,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처한 환경이 절망만 가득한 로마 감옥이었지만 사도 바울은 부끄러움이 한 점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본인이 전한 이 복음에 자신이 있었거든요. 본인이 자랑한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는 실수가 없으신 분임을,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이 자신에게 마땅한 삶이고 당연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하는 일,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떳떳한 거예요. 부끄러움이 한 점 없는 겁니다. 오네시모와 같은 고난에 놓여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그와 함께 모진 고문을 당하고 어려움 중에 있어요. 하지만 복음의 유익을 믿어 의심치 않는 자에게 고난은 또 다른 복음 증거의 현장에 불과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육신은 어려웠지만, 육신은 고통스러웠지만 복음을 전하는 또 하나의 장이 열렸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사도 바울의 복음은 여전히 유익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감옥이라는 배경은 곧 믿는 자에게 복음이 얼마나 강력한 힘과 능력과 은혜를 지니고 있는지 사도 바울의 입장에선 증명하는 공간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고난 중에도 어떠한 상황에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복음의 유익은 절대 변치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우리가 그렇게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는 절대 변치 않으시며 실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고난 중에서 더욱 빛을 낼 겁니다. 예상치도 못했던 곳에서 오히려 빛을 내는 존재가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더욱 강하게 밝게 비춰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요, 사도 바울, 그 믿는 자에게만 머물지 않아요. 복음의 유익은 한 사람에게만 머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흘러가기 마련이에요. 사도 바울의 복음은 체념과 절망 가운데 놓여서 모든 것을 포기한 오네시모를 향해서 이제 이어져 갑니다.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오네시모에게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유익을 오네시모에게 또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자신을 살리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오네시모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복음을 전해들은 이 오네시모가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이 십일 절을 볼까요? 이 십일 절, 우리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므로.
그가 지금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무익했는데 분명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존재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제는 유익한 존재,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로 바뀐 거예요. 이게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아무런 도움이 안 될 존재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그냥 벤치에 앉아서 그저 돌아올 뻔했었던 그 조현우 선수의 모습, 그냥 벤치에 있다 왔으면 사실 아무런 도움이 안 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경기에 나서서 정말 이 한각, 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을 줬고 기쁨을 줬던 것처럼 지금 이 오네시모는요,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존재에서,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무익한 존재에서 사도 바울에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필요한 유익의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일 대일 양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홍보 아닌 홍보를 하자면 일 대일 양육 신청자가 적어서 마음은 좀 아픕니다. 혹여나 안 하셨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까지니까 신청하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얼마나 더 늘어나는지. 저는 사실 일 대일 양육을 뭐 이어진교회 와서 사실 처음 접했어요. 뭔지도 몰랐고 뭐 이렇게 처음 막 이렇게 공부하면서 성도님들과 이렇게 한 스텝 한 스텝 오다 보니까 벌써 이제 사기 이 일 대일 양육까지 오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일 대일 양육을 막 이렇게 제가 너무 사랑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다른 신앙 강좌들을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뭐 여러 신앙 강좌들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역시 너무 들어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탐나는 강좌들이에요. 또 우리 목사님들 굉장히 탁월하시잖아요. 또 강좌 강의해 주시는데, 그래도 저는 일 대일 양육에 그래도 저는 좀 강력한 애정이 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사기의 시간을 이제 삼 기까지 시간을 거쳐오면서 또 이제 리더 과정을 또 이게 성도님들과 함께 하면서 어, 참 많은 은혜를 누려요. 일 대일 양육을 뭐 제가 직접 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들어오는 보고와 또 나눠주시는 이런 간증문들, 또 내용들, 특히 그 개강 예배 때와 수료 예배 때 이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울컥할 때가 진짜 많습니다. 그 중에 이제 막 간증문들 중에 그냥 일부들만 좀 이렇게 제가 종합해 와봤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브리핑할 건 아니고요. 뭐 어떤 분은요, 와, 막 이렇게 진짜 막, 막 이런 고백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십육 주간의 긴 여정에 이 마음을 고스란히 담은 내용이다 보니까, 이 응축해서 쓴 내용이다 보니까 조금 더 감동적인 것도 있지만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뭐 보여주기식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저 칭찬받고 싶은 욕심에 행위들을 앞세웠던 삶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로잡힌 삶으로의 변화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들. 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붙잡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편안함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들. 또 잘 할 수 있을까? 아, 나는 잘 알지도 못하는데 과연 내가 이 교육을 잘 받을 수 있을까? 걱정과 근심이 가득한 삶이었지만 이제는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게 되었고, 이제는 더 나아가서 가르치며 배우며 기도하며 전하는, 전하는 일에 희망을 꿈꿔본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고백되어져 나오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이어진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엄청난 변화를 누리고 계시구나. 그런데 일 대일 양육이 아니라 이거는 그저 매개체에 불과하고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변화를 누리고 계시구나. 오네시모가 무익에서 유익의 변화를 이룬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또한 지금 이 이어진 교회에서 삶을 통해서 변화를 누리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요, 엄청난 변화를 많이 누립니다. 성도님들과 뭐 교제하고요, 뭐 소통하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변화될 때가 많아요. 물론 저 역시 이제 변화되어야 하는 영역이 너무나 많습니다. 깨져야 하는 영역들도 너무나 많고 바뀌어야 되는 영역들 너무나 많지만 저는 감사해요. 왜 감사한 줄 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분명 저를 또 변화시킬 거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음을 이미 들었던 이 사도 바울에게도 증거할 수 있는 기쁨을, 그리고 복음을 이제야 들었던 이 오네시모에게도 무익에서 유익으로의 변화의 기쁨을 줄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복음에 있습니다. 진실된 유익을 얻는 방법은 세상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옵니다. 오네시모는 세상의 것을 취해야 자신의 삶에 유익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네시모는 세상이 말하는 것들을 취해야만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인에게, 자기 주인에게 해를 입혀서라도 그는 세상의 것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선택한 세상은 끝내 절망과 고난이라는 결말을 보여줬어요. 세상의 것을 취해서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이제는 자유롭고 종의 신분을 떠나서 정말 어느 누구도 나를 붙잡을 수 없는 아주 자유로움으로부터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아니요. 오히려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살았던 그의 자유는 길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여전히 무익한 삶에 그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절망 가운데 놓인 이 오네시모에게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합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 들었다고 해서 감옥에서, 감옥에서 벗어나는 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이제 너는 이 감옥 밖을 나갈 수 있어. 이 감옥이라는 이 배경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오네시모는, 여전히 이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죠. 복음을 전해도, 복음을 전해 들어도 그들의 배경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오네시모는 더 이상 헛된 유익을 쫓지 않습니다. 세상의 것을 더 이상 쫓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그는 진실된 유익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 복음을 누릴 준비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유익이 어떤 세상도 줄 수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이제 오네시모는 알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난 중에도, 나의 어떠한 삶의 모습 속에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복음을 붙잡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복음은 곧 우리를 살리고 다른 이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요셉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셉, 형들의 계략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어려움에 빠집니까? 수많은 유혹 가운데 빠져요. 삶이 너무 힘들었을 거라고요. 하지만 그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느 한 목사님께서 그러한 요셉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요셉은 죄를 범할 자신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날 자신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죄, 세상의 것들, 나를 어떻게 하면, 나를 어찌 보면 더 유익하게 지금 당장 만들어줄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았지만 이 요셉은 오히려 그것들을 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자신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선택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위협들, 수많은 어려움들, 정말 많이 쫓기잖아요. 죽음의 문턱 가운데 놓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다윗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아뢰고 도움을 구해요. 지금 당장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으면 지금 당장 다윗은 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쫓기더라도, 자신의 삶이 고난 중에 있더라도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획하시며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쓰셨듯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쓰셨듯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네시모에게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쓰셨듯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쓰실 것입니다. 조현우 선수는요, 매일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세요. 그는 이번 아시안컵 경기를 나서는 순간에서도, 또 나서지 않는 순간에서도, 그리고 경기장에서도, 경기를 하면서도 그는 몇 번이고 주님을 외쳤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외치며 주님 함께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했다라고 해요. 그는 육 년이라는 긴 시간의 공백, 어쩌면 국가대표 선수로서는 절망적이고 너무나 마음 아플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은 이 때를 기다리시고 이 한 선수를 정말 빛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상황 가운데 내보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손을 붙잡고 비로소 이번 기회에 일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 우리 성도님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 비록 감옥에 갇힌 것 같으나 내 지금 상황이 너무나 무겁고 어렵고 내 처한 상황이 너무나 두려워서 내 지금 당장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지금 세상이 말하는 것을 내가 선택해야 당장 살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내 비록 감옥에 갇힌 것 같아도 사도 바울처럼 우리 성도님들을 쓰실 겁니다. 하나님 반드시 쓰실 겁니다. 그리고 내 비록 감옥에 갇힌 것 같으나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 같으나 오네시모의, 아, 오네시모처럼 복음을 들고 복음을 듣고 다시 일어날 힘을 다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겁니다. 바라옵기로는 나를 쓰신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쓰신다 라는 그러한 강렬한 믿음 가지고 흔들림 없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저와 또 이 자리 가운데 모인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